하, 어떻게 해, 방향을 설정해야 될지 도저히 모르겠어서.
그러면 사실 가장 중요한 게 단어예요.
네, 네.
인문계는. 단어 뭐 외우고 있어요?
단어요? 저 지금 외우는 건 따로 없습니다.
응?
이 감정은 도대체 뭘까? 그것을 찾기 위해 오늘도 어김없이 헤매인다. 정말이지 고독하구만. 고독한 편입생. 단어를 외워야 되나요?
편입은 특히 인문계 단어에서 시작해서 단어로 끝나요.
네. 네. 그럼 저는 시작도 아직 하지도 않았네요.
그쵸? 그냥 지금 시급한 게 단어예요.
고독하구만.
벌써 한 이 주 날렸네요.
네네.
그 영상 이 주 전에 올렸던데. 단어책 가지고 있는 거 뭐 있어요?
없습니다.
이 사람 심각하네.
고독하구만.
우선은 나가서 바로 서점을 가요.
네. 네. 네.
엠디 중학 영단어, 그 다음에 능률 복화 어원편.
네.
중학교 단어랑 고등학교 단어는 일, 이월에 백 퍼센트 떼야 돼요.
네.
더 이상 안 볼 거예요. 이월 이후로.
아,
삼월부터 편입 단어 바로 들어가야 돼요. 우리는 스펠링을 암기하는 게 아니에요.
네. 음,
단어를 보고 뜻만 생각나면 돼요.
어떻게, 네.
요거는 제 영상 하나 봐요. 어, 이거 좀 간단하게 찍어 놓은 건데 여기 보고 딸린 블로그가 있어요.
네. 네.
어, 블로그까지 봐요. 그럼 이해가 돼요.
아,
대회독이랑 소회독일 개념을 제가 만들어 놨어요.
네네네.
그걸 한번 봐봐요. 근데 거기에 안 써있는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어, 뭐죠?
지금까지 제가 삼, 사 년 동안 이 일을 하면서 학생들한테 다 알려주고 백 퍼센트 만족을 얻었던 암기법이에요.
네. 네.
우리는 각 단어책을 십 회독 할 거예요. 일 회독, 이 회독 할 때는 당연히 시간이 오래 걸려.
음, 아, 맞네요.
계속 누적 반복이잖아요. 그럼 시간은 계속 반, 반의 반, 반의 반, 반 이렇게 줄어들어요.
예, 예, 예.
책을 딱 열면, 단어책을 열면 맨 왼쪽에 두꺼운 단어들 있죠.
네.
표제어만 봐요. 동의어, 반의어, 뭐 형용사형, 명사형 절대 보지 마. 삼 회독 하는 동안. 진짜로.
알겠습니다.
어.
알겠습니다.
고독하구만.
사 회독 할 때 동의어, 반의어 그때 들어가요.
네. 아, 그때서야.
음.
음, 네.
오 회독 할 때 예문.
예문.
음. 눈으로 쓱 읽는 거야.
음,
딱 오 회독까지 하면은 이 안에 소회독이 들어가서 오 회독이면 사실 오십 번 보는 거랑 똑같아요.
네. 네. 커리큘럼을 주시나요?
아, 차수성가 커리큘럼 다 해줘요. 연락 오는 학생들한테는. 내가 백 명한테 이 커리큘럼을 줘요. 물론 학생에 맞춰서 학원까지 추천을 해줘요. 어, 얘, 너는 K, 너는 W.
네, 네.
결국에 따라오는 애들만 따라와요. 중간에 언제부터 조금씩 조금씩 연락이 뜸해져, 애들이.
음, 음, 네.
어, 다시 연락하면은, 어, 아, 저 편입 포기하려고요.
고독하구만.
커리큘럼에 제가 박아놓은 글이 있어요.
네.
일주일에 한 번씩 연락을 해라. 그래야 내가 피드백을 해줄 수 있다.
음, 네, 네.
어, 이거를 지켜요.
알겠습니다.
욕먹을 각오하고, 아, 요번 주에 못했다. 그러면 솔직하게 얘기를 해요. 욕 박아줄 테니까. 어.
고독하구만.
근데 우리가 지금 시간이 없어. 하루에 세 시간, 주말 일곱 시간, 어휘, 문법, 논리, 독해 다 할 시간이 없어.
네.
여기서 약간 필살기를 나가야 돼. 논리를 버려.
네. 네?
논리를 버려.
논리가 결국 보면은 어휘랑 독해의 집합체예요.
네. 네.
순접이 어떻고 역접이 어떻고 결국엔 단어 찾는 거.
아, 음,
독해랑 어휘 되면 사실 논리 자연스럽게 돼요. 거기 플러스 알파로 이제 스킬이 들어가는 거지. 근데 우리는 그거를 강의를 들을 시간까지 없어.
아,
그럼 내가 삼, 사월 걸 또 짜줄 거야.
음, 네.
어.
어, 그러면 다시 또 찾아뵈야겠네요?
어, 그때 한번 찾아와야 돼. 미움받을 용기 가지고 와야 돼. 어, 미움받을 가지.
고독하구만.
첫째, 어휘. 이월까지 십 회도 각각 논리 버려.
네, 네, 네.
어. 그 다음에 이월에 다시 찾아와. 나 보는 것 같아.
어, <clears throat> 네네네.
나 공부할 때. 어, 나 진짜 안 쉬었거든. 어, 나 원래 진짜 난 베이스 없어가지고 쉴 틈이 없었어.
네,
꾸준히만 해. 포기만 하지 마. 내가 오관왕 했잖아. 순간이동을 다섯 번 쓸 수 있어.
네.
잠깐만. 얍! 얍! 얍!